자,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어, 오늘도 열심히 또 방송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일단 오늘 두산로보틱스의 거래대금이 크지는 않아요. 이백십억 원 정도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전 여기에 좀 주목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가격적인 안정화가 충분히 이루어졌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있거든요. 근거가 되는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내용이 중요한 이유는 이 두산로보틱스의 주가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올라갈 만한 이유가 있다면 이 가격은 안정적인 바닥 구간이 되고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집중해서 또 시청을 해봐야겠죠. 자, 일단은 우리 두산로보틱스 결국 회사의 매출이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바로바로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런 주가의 하락이 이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최근에 만나고 있는 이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큰 상승 추세, 어, 초록색으로 이어드린 이 추세선을 돌파한다라는 이 큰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두산로보틱스가 지금까지는 보여주지 못했던 새로운 게 필요해요. 맞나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는데, 일정이 시작이 되면서 주가 상승을 했잖아요. 맞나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오토메디카 일정이 시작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만약에 두산로보틱스가 추가적으로 기대를 걸어볼 만한 것이 없었다면은 지금 두산로보틱스가 올랐던 걸 절반을 반납하는 게 아니라 올랐던 걸 다 반납을 했겠죠. 즉 핵심은 이거예요. 최근 두산로보틱스의 주가 상승세가 나온 건 이천이십오 년 오토메디카 일정에서 확인된 그 기대감에 의한 것이고, 그 기대감이 모두 끝났다라고 했을 때는 최근에 거래대금이 줄어가면서 이십일선 단기 이평선을 안착하는 모습 나오기 어려웠을 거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고점을 찍고 주가가 조정이 나올 때 왜 더 못 가고 이렇게 떨어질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요, 일정에 따른 기대감이 주가를 상승을 시켰구나. 그럼 그 일정 뒤에 뭔가 다른 변화가 없을까? 거기에 좀 주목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려요. 일단은 뭐 상승이 나오고 나서 전부 다 반납을 하는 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중요한 기준봉 하단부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죠. 한 차례, 두 차례. 그래서 우리는 이 일정 뒤에 뭐가 있을까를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이 일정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영상 초반에서 말씀을 드렸던 단, 어, 단기적인 주가의 조정세가 안정적이다라는 핵심 포인트를 기반으로 이 일정이 터졌을 때는요, 상단 추세를 돌파하는 새로운 돌파 추세가 시작이 될 거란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이 그동안의 고점들 계속 만들어진 이 추세 상단선을 돌파한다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강력한 추세가 시작이 되면서 주가가 탄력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한눈에 봐도 두산로보틱스 최근에 저점이 올라가는 추세, 거래대금이 늘어나는 추세, 매수하려고 하는 이런 힘이 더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저점 상승하는, 이 가격 상승하는 부분에서 또한 거래대금이 늘어나는 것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더 쉽게 알려드리면 이 두산로보틱스 사월 달에는 삼만 구천사백 원까지 찍었던 모습인데 매수 신호가 뜨면서 주가 상승이 나왔죠. 그 뒤로 보신 것처럼 저점과 고점이 형성이 되는 단기적인 박스권이 만들어졌어요. 이 안에서 움직이다가 주가가 상승을 했죠. 맞나요, 여러분? 삼만 구천 원에 거래되던, 어, 삼만 구천 원에 거래되던 가격이었던 이 두산로보틱스가요, 최근에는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대까지도 매수세가 이어졌다라는 사실이요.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린 이 내용이 중요한데, 유럽의 제조업이 살아나고 있잖아요. 맞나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거, 업황이 좋아져야 두산로보틱스의 사업이 주목을 받는다. 그건 너무 당연해요. 영상 중간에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거 뭐였어요? 추세가 이 안에 갇혀있고, 그래서 얘가 계속 어디에서 매수를 하든 큰 상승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이 추세를 돌려낼 건 새로운 게 필요하다. 두산로보틱스가 기존에 보여주지 못했던 게 말이죠. 그래서 매출이 직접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라는 그 포인트가 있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우린 유럽 제조업을 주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북미, 북미 지역에 일만 구천이백 대를 이미 뛰어넘었어요. 유럽 자동차 산업이 그걸 견인하고 있는데, 그래서 자동차 제조업체들 위주로 로봇의 발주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 우리 영상의 핵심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건 모르실 거예요. 두산로보틱스가 테슬라의 하청업체를 고객사로 두고 있어요. 테슬라에게 납품을 하는 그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 두산로보틱스가 고객사로 확보해 놓고 있다. 즉 우리가 바라는 대로 타겟은 뭐예요? 대기업에게 직접적으로 계약 수주가 나오는 내용이 아니라 대기업에게 납품을 하는 회사들, 이 회사들에게 각각의 솔루션을 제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요, 협동 로봇팔, 뭐 E 시리즈, 뭐 A 시리즈 이런 시리즈별로 단품으로 판매하는 것보다 솔루션으로 했을 때는 마진율도 굉장히 높고 판매가도 높아요. 이를테면 협동 로봇 같은 경우는 대당 두산로보틱스가 보여주는 협동 로봇은요, 저렴한 건 뭐 이천만 원 후반이고 이제 삼천만 원 이상으로 넘어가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받아가면서 로봇 하나 파는 거랑 솔루션 제공을 해서 현장 맞춤형으로 어, 이 현장에는 이 로봇팔이 필요하고 이렇게 구동하면 우리가 만들어낸 소프트웨어를 적용했을 때 어, 더 좋은 효율이 납니다 라고 직접 솔루션까지 해주면 일억 원의 이상 가치가 나오거든요. 로봇 한 대 팔 때. 그러니까 솔루션이 훨씬 더 마진율이 높아요. 그래서 이 두산로보틱스도 이 사업 비중을 에이아이 솔루션 쪽으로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고, 자동차 제조업체가 활, 어, 활, 어, 활황이 되고 있고 이 안에서 로봇 발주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앞으로 두산로보틱스가 이 제조업체들로부터 만들어낼 수 있는 매출이, 그 기대값이 우리 앞에 다가왔다는 이야기예요. 즉 지금까지 떨어지고 있던 이 추세를 돌려줄 수 있는 모멘텀이 뭐였죠? 우리가 두산로보틱스 매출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었어요. 매출이 늘어난다. 작년보다 더 벌었고 올해는 더 벌 거다. 앞으로는 더 많이 벌 거다. 그러면 이 십이만 원이라는 고점을 뚫어내는 게 어려울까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로봇은 시대를 바꾸는 기술이에요. 이미 삼성, 엘지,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아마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대기업들도 이 로봇 기술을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두산로보틱스 주가는 이후에 십이만 원이라는 최고점을 반드시 돌파한다는 거예요. 기대되는 이런 내용 없이 지금까지 밀렸던 이 주가, 저점을 잘 잡으면 우리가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두산로보틱스 앞으로 매수는 이렇게 할 거예요. 저점에서 잡을 수 있다면 반드시 잡아야겠죠. 어, 매수에 대한 기준은 알려드릴 건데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누르시고요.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제 휴대폰 번호로 두산로보 이렇게 남기면요. 제가 지금도 설명드리는 이 매수 기준에 따라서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지금 당장 천만 원의 손실을 기록하고 있더라도요. 주가 올라가는 건 순식간이에요. 천만 원 손실 보고 있더라도 우리가 이 주식을 보유해야 되는 이유가 명확하고 올라갈 게 명확하다면 이 천만 원의 손실은 결국 일억 원의 수익으로 바뀔 거예요. 그만큼 큰 상승이 나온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찍힌 마이너스 계좌에 겁먹을 필요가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서 제게 두산 로보라고 남기면 제가 이때 매수 신호를 드릴 거예요. 일단 여러분한테 제가 상승을 할 때 매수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왔었어요. 맞나요? 눌리면 잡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역시나 이 육십일 선, 초록색 선 보이시나요? 이 초록색 선이 육십일 선인데요. 육십이 평이 백이십 평 위로 올라오고 안착할 때 들어갈 거예요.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는데 이 구간이 들어섰을 때 제가 하나하나 캔들을 보면서 시장 상황을 보면서 적절한 타이밍을 잡아드릴 건데 윗꼬리 구간이기도 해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윗꼬리가 달렸다라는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는 매수가 안 붙은 거예요. 매도가 나오기도 하고 이 가격 위로는 매수를 안 하니까 윗꼬리를 달고 밑에서 박스권을 만들던 상황이었어요. 근데 보신 것처럼 유월달 넘어서면서부터 이 윗꼬리, 윗꼬리 가격 구간을요, 대량 거래가 동반이 되면서 양봉이 나오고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육십일 선이 올라간다는 의미는 윗꼬리가 육십일 선을 만나고 조정을 받았었고 최근에 그 윗꼬리 구간이 돌파를 했으니 윗꼬리가 달렸던 구간이 돌파한 이 양봉, 이게 살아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거든요. 즉 핵심은 이거예요. 육십이 평이 백이십 평 위로 올라선다라는 이야기는, 안착을 한다는 이야기는 최근에 상승세에서 들어온 이 매수세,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고 홀딩하고 있다. 즉 매집이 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기가 왔을 때 제가 매수하자라고 방송까지 해드릴 거니까요. 우리, 어, 방송 꾸준하게 챙겨보시기 바라고, 또 이런 중요한 타이밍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제가 이때 방송 하필 놓쳐가지고요. 아, 매수를 못했어요. 이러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방송은 놓치시더라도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 반드시 안겨다 드리기 위해서 그 중요한 타이밍을 제가 잡게 해드릴 거예요. 우리 상남이주식TV 앞으로 십만 구독자, 정말 저는 실버 버튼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우리 채널 성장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수익은 당연히 따라와야겠죠. 여러분이 우리 채널을 보시면서요, 아, 정말 채널 보면서 같이 매매도 하면서 수익 많이 쌓았다 하시는 분들이 한 분, 두 분, 열 분, 뭐 백 명 이렇게 늘어나면 우리 채널도 성장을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의 수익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두산 로보라고 제게 문자 남겨놓으면 매수 신호, 매수 신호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두산로보틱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